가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달의 습수요 볼게요. 자, 밭에서 이삭을 줍는 어린애들 말이 이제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린애들 말을 인용을 하고 있어요. 자, 온종일 이리저리 주워봐야 소쿠리도 안 차요. 이삭을 줍는데 먹을 거 줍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아까 곡에서 얘기했던 상황이 나온 거죠. 이게 궁핍한 삶에 대한 얘기일 거고요. 한 톨도 남김없이 이걸 관창에다 바쳐야 돼. 벼를 베봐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뭐 솜씨가 좋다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이거를 수확을 하든지 간에 이거를 관창, 이 관가, 그 관리들이 빼앗아 간단 말이야. 관리들이 이것을 수탈해 가기 때문에 그 한 톨도 남김이 없다는 거는 벼베더니가 진짜 솜씨가 좋다고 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조금 이제 비꼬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당시의 상황을. 어차피 우리가 어떻게든지 간에 이런 열심히 농사를 지어봐야 관리들이 다 빼앗아 가기 때문에 이거를 벼베니가 솜씨 좋아서 빼앗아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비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지금 이제 관리들이 이제 수탈을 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궁핍한 삶의 어떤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근본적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백성들의 탓이 아니라 이런 관리들이 어떤 수탈해가는 그러한 내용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비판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비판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작품 김창협의 산민이에요. 산에서 사는 거는 굉장히 힘들 거예요. 이 작품은 좀 모의고사에 역시 잘 나오는 그런 작품입니다. 근데 작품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산에 사는 사람들. 자, 이게 지금 누구의 시선으로 보는 겁니까? 아까 봤던 거 지식인의 시선으로 보는 거죠. 지금 지식인 작가들. 그 지식인 작가들이 당대 백성들의 삶에 그만큼 관심들이 있었고, 두 가지 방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아까 이제 필기한 내용, 114쪽의 필기의 내용에서 봤듯이, 그 정약용과 같이 좀 이렇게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백성들의 어떤 건강한 삶의 모습들을 그러한 작품들이 있고, 이렇게 김창협의 산민이나 습수요처럼 굉장히 그 탐관 오리들의 행태나 이들의 궁핍한 삶에 대해서 무엇이 원인인가, 냉철한 어떤 사회적 현실을 바라보는 그러한 시선들도 좀 존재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말에서 내려왔다는 것 자체가 이제 양반 신분인 거죠. 화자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화자가 양반 신분임을 말해줘요. 사람 보는 이제 부인입니다. 부인. 자, 이제 부인과의 이제 어떤 대화죠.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보고는 초가집 안으로 맞아들이고 나그네에 위하여 화자 자신일 겁니다. 밥상을 내온다라는 건 그만큼 이제 향촌에 사는 그런 백성들의 어떤 따뜻한 좀 인심을 엿볼 수 있는 거죠.
이들은 굉장히 또 순박함을 이렇게 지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 탓이 아니라는 거야. 항상 외적인 그런 부조리가 문제인 거지. 그 물어봅니다. 바깥 어른은 어디 계시오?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다. 쟁기 들고 산에 갔다는 건 이제 뭐 농사 지으러 간 거죠. 농사 지으러 간 건데, 산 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 그러니까 이들이 살기에 굉장히 척박한 환경이라는 거예요. 살기 어렵다는 거죠. 산속에서. 해가 저물도록 못 오죠. 사방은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산밭도 갈기 어렵고, 이웃도 없고, 사나운 호랑이다 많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다 못 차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충분하게 먹고 살 것이 충분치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산에서 살아가기가 그만큼 쉽지 않다는 걸 좀 보여주는 거예요. 척박하다는 걸 좀 보여줍니다. 그럼 물어보는 거야. 그 전체적으로 이제 부인과의 이런 대화체로 돼 있죠. 지금 전체적으로 대화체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 가련하게 이곳이 뭐가 좋아서 이게 가파른 산골짜기에 살고 있냐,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냐, 물음을 던지는 거죠. 문답으로 돼 있습니다. 지금 대화를 던지는. 좋기야 하겠죠. 저 너머의 평지는. 근데 가려 해도 고을 관리가 겁이 난다. 그러니까 관리들의 횡포가 어땠다는 얘기야, 당시. 극심했다는 얘기죠. 횡포가 극심했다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평지가 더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 왔다는 거예요. 차라리 척박한 환경이 낫다는 거지. 그래서 차라리 이런 산속의 척박한 환경이 이런 횡포보다는 더 낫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평지에 이제 고을 관리들이 있지만 저너 평지에 가려 해도 고을 관리가 이제 겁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과 평지를 대비시키고 있죠. 근데 산이 분명히 살기가 안 좋은데, 저는 안 좋은 여건들인데 왜 그러느냐? 고을 관리들이 엄청나게 수탈을 하고 아주 백성들을 못 살게 굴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못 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문제 1번부터 풀겠습니다. 자, 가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거, 뭐 5번이 정답이 되겠죠. 가는 아이의 말을 인용을 했고요. 그치? 그래서 아이의 말을 인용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부인의 말을 인용하고 있죠. 부인의 말. 그래서 화자 현실인식, 그 비판적인 어떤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관리들의 횡포가 극심하고 백성들에게 가혹하게 수탈해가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쿠리하고 뭐예요? 니은은 소쿠리하고 광주리죠. 뭐 충분하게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에 뭔가를 담아서 풍족하게 먹지를 못하는 궁핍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결핍을 느끼게 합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뭐 이삭 주어봐야 소쿠리도 안 차는 거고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차는 거니까. 자, 3번 볼게요. 1번. 이삭을 줍고 산밭을 가는 행위가 제시되는데 이를 통해 백성들의 궁핍한 상황. 맞습니다. 궁핍하게 살고 있는데 관리들의 횡포마저 극심합니다. 벼베는 솜씨 하도 좋다고 비꼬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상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공감을 하는 것 자체가 연민입니다. 그래서 사실적으로 좀 형상화, 구조적인 차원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어떤 관리들의 횡포, 외부적 요인들, 이런 신분제에 의한 어떤 억압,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시대이기 때문에 구조적인 차원에서 사실적으로 좀 형상화하고 있어요. 자, B에서는 벼베는 이와 관창, 산골짜기에 사는 이와 고을 관리의 관계, 고통의 원인이 관리들의 극심한 아주 횡포들이 극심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그네에 의해 바싹 내온 사람에 대한 정보는 D와 E를 통해 제시가 되는데, 그죠? 이를 통해 궁핍한 가운데 순박한 인정을 잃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 있는 거고요. D에서는 지금 향촌의 상황이, E에서는 이와 대비되는 저놈의 평지의 상황이 제시가 되는데 부조리의 횡포에 맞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수무책이죠. 백성들이 뭘 하겠어요? 대응하는 내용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정답 5번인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